네, 이런 손해배상 청구는 파업을 막기 위한 수단으로 사측이 악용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평생 일해도 갚을 수 없을 만큼의 큰 돈을 노동자들에게 직접 청구하는 겁니다.
지회 임원 5명에게 이제 470억 손배를 소장을 보냈고요. 뭐 내용들을 보면은 뭐 불법 점거에 의한 손실인 거죠.
저희 11명의 조합원에게 28억 원에 달하는 손배 금액이 제기가 됐고요.
유최안 씨는 이걸 입고 스스로를 철판 속에 가두고 용접했습니다.
존재 자체가 불법이고 차별인 게 하청인데.
조합원들이 다리에 매달려 저항하는 과정에서 5명이 강물로 뛰어내렸습니다.
벌써 대한민국 헌법은 벌써 이제 종이 쪼가리만 남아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노동사건이 지켜지는 나라도 아닌 것 같고, 그냥 힘 있는 자와 힘 없는 자만 존재하는 그런 사회죠, 대한민국은. 저희들이 2016년도 뭐 이럴 때 구조조정 오기 전보다 한 30% 정도 임금이 삭감됐고요. 뭐 한 300, 뭐 300, 400 그 정도 받아가던 노동자들이 뭐 지금은 뭐 200 중반? 아, 뭐 경력이야 뭐 전부 뭐 10년, 20년, 30년 된 사람들이죠. 조선소에서 하청 노동자들은 숙련에 따른 임금이 아니에요. 그런 게 없어요. 그냥 뭐 정해져 있는 대로 받는 거죠.
지금 고유가 시대 때 저희가 2월, 3월, 4월, 5월, 뭐 한 6월, 7월까지는 저희가 예를 들어서 일을 하면서 1,000만 원 정도의 매출을 찍었다라고 하면 기름값이 한 600에서 700만 원 가까이 나와요. 고속도로 다니는 통행료가 발생되잖아요. 요소수도 해야 되고, 거기에 이제 할부가 있는 차량은 할부값도 내야 되고, 그런 걸 따졌을 때는 실질적으로 이때는 집에 가져가는 그 수익이 거의 전혀 없는 그런 상황이었고, 저희가 30%든 5%든 10%든 그 조금 운송료를 올려받고자 하는 거는 그나마 최저 생계비조차 좀 챙겨가고자 그렇게 이야기를 했던 부분이고,
그건 뭐 노동조합 탄압이죠. 그리고 노동자들에게 공포 분위기 조성하게 만들어서 노동자들이 노동조합에 접근하지 못하게 하고, 법률적으로 정해져 있는 노동자들의 기본권인 노동 3권을 행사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한 수단이죠. 지금까지 그렇게 써여왔고.
그리고 저희 그 노조를 인정 못하고 탄압하고 분쇄하고 이러려고 하는 의도가 너무나 좀 다분히 보여요. 계속 손배가압류, 계약해지 이 건으로 해서 아직도 저희를 좀 압박하고 그러한 부분들이 좀 많이 있거든요. 실질적으로 저희가 이제 인용이 돼서 손배가압류를 이제 저희가 진행 절차를 받게 되면 이제 저희가 이제 그 다음에 뭐 생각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실질적으로 부동산 가압류도 들어왔고, 손해배상 저희가 당장 들어볼 수도 없는 막대한 금액의 그 손해배상 금액까지 떠안게 됐을 때는 이거는 정말 그 가족의 생계조차도 어려운 지경인데, 계속해서 생활고에 시달리는 그런 이제 가족들이 일가족이 극심한 좀 그런 행동을 하듯이 그런 사태도 없지 않아 나오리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가족은 그냥 뭐 다 파괴되는 거죠, 뭐. 뭐 진짜 풀밭에 제초제 뿌리듯이 뭐 우리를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잡초처럼. 자기들이 깔아놓은 판때기 위에서, 자기들이 돈 벌어 먹으려고 깔아놓은 판 위에서 자라나는 잡초처럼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예. 그래서 뭐 그 가족들까지 해서 다 잡초 뽑듯이 그냥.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게 사실 선진국에는 어디도 이런 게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저는 선진국의 사례도 그렇고 이렇게 개별 노동자나 아니면 노동조합에 어차피 그렇게 어마어마한 천문학적인 액수의 돈을 손배소로 사측이 요구한다고 그래서 그거를 노동자들한테 받아낼 수 있는 방법이 있어서 내지는 뭐 가능성이 있어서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냥 압박 수단이거든요. 손배소를 제기함으로 인해서 노동자들이 겪는 트라우마나 고통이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앞으로 파업을 못하고 또 노동조합에 협력하지 못하고 이제 그런 문제들이 생기면은 노조를 탈퇴한다든지 이런 거가 사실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사측이 굉장히 아주 효율적인 수단으로 사용하고 있는 거지.
당시 대규모 정리해고에 반발한 노동자들의 공장 점거 농성에 대해서 사측이 제기한 손해배상 소송은 13년째 진행 중입니다. 100억 원의 청구액 가운데 33억 원이 2심까지 인정됐습니다.
또 이것을 처리하지 않으면 이 쌍용자동차의 누군가의 또 죽음을 예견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에 놓이는 거 아니냐.
당사자들은 한 해 아니면 하루하루가 사실 되게 피말리는 시간들을 보냈죠. 그러다가 이제 올 봄에 집단 심리 상담 뭐 이런 건 했었어요. 진단의 내용이 대부분 이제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그게 트라우마라는 거죠. 그 충격에 의한 뭔가 계속 뭔가 그 과거에 묶이거나 어떤 그 불안 또는 우울 장애 아니면 감정 조절 부족. 그래서 그냥 과거로부터 가지고 있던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가 여전히 그 머릿속에 잠재되어 있고 가슴속에 남아있고 그것이 우울로 나타나는 경우도 있고, 이게 다들 무덤덤하게 이 시기를 좀 보내고 있구나라고 생각했는데 아닌 거였죠. 각자가 각자의 상처를 가지고 그냥 각자가 그냥 애써 이 깍 깨물고 그 시간을 버텨왔던 거죠. 29억은 아니 뭐 현장에 노동하는 노동자가 사실 몇 번 죽었다 깨어난 29억을 어떻게 만져봐요. 볼 수도 없는 돈이기도 하고.
일명 노란봉투법이라고 하는데요. 일단 노조법 2조 개정안을 얼마 전에 제출했습니다. 그 내용을 보시면은 이제 그 단체 교섭 같은 이런 쟁의행위라든지 이제 그 밖에 이제 노동조합 활동으로 인해서 발생한 손해가 있을 때, 이때 해당 그것들과 관련해서 해당 노동자라든지 그 신원 보증인한테 손해배상 청구와 가압류를 실제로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걸 제한하는 겁니다. 첫 번째는 그걸 제한하는 그런 내용이고요. 그리고 또 이제 또 폭력이라든지 파괴 행위를 수반하지 않은 그런 집단적 노무 제공 거부 등의 이런 단순 파업, 그런 파업과 관련해서는 형사처벌을 면하게 하자라는 내용이 주요한 제 법안의 내용입니다. 이 법이 도입된다라면 저는 헌법적 그 권리 노동 삼권을 좀 보다 충실하게 보장하게 될 것이다. 또 집단적 노사관계 문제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거는 노사 자치의 문제거든요. 노사 자치로 해결을 해야지 과도한 개입이라든지 또 이제 공권력 투입이라든지 이제 뭐 이런 것들이 오히려 더 우리 사회에 이런 자치가 형성될 수 있는 대화의 장이나 그리고 그런 훈련들이 필요한데 이것들을 일방적으로 어느 한쪽에 도와주는 듯한 시그널을 줌으로 인해서 그런 자치가 형성이 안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 노동 환경이 서구 선진국, 그다음에 우리 그 국제 노동법이라든지 이제 이런 거에 한 발자국 더 다가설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 그런 법안이다.
저도 실질적으로 파업을 진행을 하고 이렇게 노사관계 대립을 하다 보니 그러한 것들이 왜 필요한지 너무나 좀 절실하게 많이 느꼈고, 정말 우리 대한민국에 있는 그 어떠한 그 노동자라고 할지라도 그 노란봉투법이 개정이 되면서 우리가 뭐 하나라도 정부로부터 이렇게 좀 보호를 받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심지어 사형수들도 완전히 이렇게까지는 안 하거든요. 예. 사형수들도 감옥에 감금을 시키지 인생을 파괴하지는 않잖아요.